노루모이센이 엄동설한에 봄비가 내리는 날 이렇게 지금 저희 임야에 산책 삼아 버스하고 함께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. 야, 근데 이렇게 예전에는 이런 걸 많이 못 본 것 같은데요. 올해는 이렇게 새파랗게 이렇게 이게 고비도 아니고요. 고사리는 아니고 고비 같은 비스름하게 생긴 건데 뭔가 모르겠네요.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아직 이게 산에는 뭐 이렇게 황량한데 이쪽 쪽으로만, 이쪽 바운드 조금 따뜻한 모양인데요. 이쪽 쪽으로만 이렇게 많이 안 죽고 살아 있는데요. 일부는 이렇게 조금 죽을락 한 녀석들도 있는데 쌩쌩한 애들이 아주 많습니다. 이게 뭔가요? 이게 고비도 아니고 이게 이 엄동설에 다른 데는 다 삭막한데 여기만 이렇게 새파랗게 새파랗게 이렇게 <laughs> 이쪽에 이렇게 언덕 쪽에만 이렇게 새파랗게 저기까지 있는데요. 이거 혹시 아시는 분 알려주시면 고맙. 혹시 이것도, 야, 이거 겨울을 견딘다는 거는 이거 몸이 좋은 거 아닌가요? 노루모이센이 잘 모르겠네요. 이거 궁금해서 한번 촬영을 해봅니다. 이게 뭔지 한번 찾아보기는 인터넷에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. 근데 이름을 모르니까요. 이렇게 조금 더 추우면은 얘들도 이렇게 죽나 봅니다. 일부는 이렇게 마른 녀석들이 있는데, 그렇지 올해 유난히 이곳 기온이 예년하고 많이 틀리다며, 지금도 지금 한참 막 영하 10도 이하로 18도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영상 4, 5도로 지금 이렇게 아침인데요. 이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어저녁부터. 이런 상황이니 얘들이 이리 죽지 않고 겨울에 좀 살아있는 것 같은데요.
위에 시청자 여러분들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은 알려주시면 고맙겠네요. 그리고 이게 뭐에 쓰는 건지 또 혹시 알 수 있으면 좋겠네요. 노름에서는 볼 때는 고비가 크면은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고사리과는 고사리과 같는데요. 알 수가 없네요. 고비도 아니고요. 이 여름에 보면은 왜 이 좀 습지에 이렇게 자라는 걸 보기는 본 것 같은데 겨울에 보기는 처음이에요. 이게 겨울에 우리 지역에서는 처음 보는데요. 혹시 아시는 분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